안녕하세요. 하경소프트입니다. 오늘은 하경소프트의 해외 구매대행 쇼핑몰 창업 솔루션 팬지몰의 할인 및 배송비 가감관리 메뉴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팬지몰 할인 및 배송비 가감관리 메뉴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할인 및 배송비 가감관리 메뉴는 할인 및 배송비를 관리하는 메뉴입니다. 오렌지 관리자에 로그인을 하신 후 마케팅 관리, 할인 및 배송비 가감관리 메뉴로 이동해주세요. 할인 및 배송비 다중 적용 설정 항목입니다. 한 주문건에 대해서 설정된 기준이 여러 개일 때 어떻게 처리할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해외 배송 구입 수량과 국내 배송 구입 수량을 둘 다 만족하여 적용되는 배송비가 두 개일 때 어떻게 처리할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만족하는 조건 모두 합산을 선택해 주신 경우 설정된 배송비를 모두 더하여 배송비가 적용됩니다. 만족하는 조건 중에 가장 큰 금액이 큰 조건 하나만 적용을 설정하신 경우 만족하는 조건 중 금액이 큰 조건으로 배송비가 적용됩니다. 만족하는 조건 중에 가장 금액이 작은 조건 하나만 적용을 설정하신 경우 만족하는 조건 중 금액이 작은 조건으로 배송비가 적용됩니다. 할인 및 배송비 가감 내용을 설정해주세요. 할인 적용 기준은 할인 적용의 기준을 정하는 항목으로 설정하신 기준으로 배송비가 적용되며 기준을 설정하실 때는 기준이 겹치지 않도록 유의하여 설정해주세요. 예를 들어 두 개부터 세 개까지의 설정과 세 개부터 네 개까지의 두 가지 설정을 하실 경우 삼이 겹침으로 기준 적용 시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적용 방식을 설정해주세요. 할인 적용 기준에 맞는 주문건의 배송비가 적용 방식의 설정으로 설정됩니다. 금액, 비율, 사은품 중 선택하신 후 금액을 입력해주세요. 금액 앞에 마이너스를 추가하시면 배송비가 할인되어 적용됩니다. 사은품의 경우 수동상품 등록 시 상품 타입을 사은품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며 커스터마이징 기능으로 기능 사용 시 하경소프트로 요청을 주셔야 합니다. 설정을 완료하셨다면 저장하기를 클릭해 주세요. 하단의 할인 설정 리스트를 확인하시면 설정된 할인 설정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하경소프트의 해외 구매대행 쇼핑몰 창업 솔루션 팬지몰의 메뉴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